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3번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쌤이 간단한 식을 이렇게 4개를 썼는데 이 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를 제곱하면 4가 된다. 자, x를 제곱하면 4가 돼요. 이럴 때 x의 값은 무엇이 될까요? X의 값은 자, 2라는 건 우선 알겠지. 제곱하면 4가 되는 수. 자, 그런데 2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2 말고 마이너스 2도 있습니다. 자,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는 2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어요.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는 어떤 수가 있을까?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는 잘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는 루트 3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3도 있습니다. 자, 제곱해서 0이 되는 수는 제곱해서 0이 되는 수, 자, 0밖에 없죠. 0밖에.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3이 되는 수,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3이 되는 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자, 그래서 쌤이 하나 이야기를 하자면 제곱이라는 것은 뭐냐면 같은 수를 두 번 곱하는 걸 제곱이라고 해요. 두 번 곱해. 자, 그러면은 양수를 두 번 곱해도 양수가 되고 음수를 두 번 곱해도 음수가 되기 때문에, 자, 물론 0을 두 번 곱하면은 0입니다. 하지만 0이 아닌 수는 양수를 제곱하나 음수를 제곱하나 무조건 결과가, 쌤 여기 뭐라고 했니? 양수인데 왜 여기 쓰기는 마이너스라고 썼니? 음수를 제곱해도 양수가 되죠. 그래서 제곱을 하면은 음수가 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 단 중학교 과정에서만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또 이야기가 달라져. 자, 어쨌든 그러면 이런 개념을 일단 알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기 위한 조건. 자, 쌤이 지금 이렇게 네 가지 경우의 식을 썼었는데 이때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경우는 바로 x제곱이 4인 경우와 x제곱이 3인 경우, 즉 좌변은 x제곱이라고 쓰여져 있고 우변은 양수가 될 때 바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습니다. 우변이 양수일 때. 자, 그러면 좌변을 이렇게 x제곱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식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양변을 a로 나누어 줘야 돼요. 양변을 a로 나눠주면은 a분의 a 갈호 x-p의 전체 제곱은 a분의 q라고 이렇게 써서, 자, 좌변은 a와 a가 약분돼서 x-p의 제곱만 남고 우변은 a분의 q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제 보세요. x-p의 제곱이 어떤 수가 돼야 되는데 얘가 양수라면 a분의 q가 양수라면 x-p는 두 근을 가져요. 두 근. 두 개의 근을 갖습니다. 그리고 물론 마이너스 p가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p가 됩니다. 자, 그러면 쌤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의 식을 x-p의 제곱이 a분의 q에서, 자, x-p는, 자, 좌변의 제곱이 떨어지면 우변에 풀마 루트를 붙여야 돼요. 풀마 루트 a분의 q라고 쓰고 a분의 q. 자, 그리고 나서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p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최종 x의 값은 플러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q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근이 나오죠. 그런데 이 a분의 q가 만약에 0이라면, a분의 q가 0이라면 제곱을 한 x를 제곱한 값이 0이 됐을 때 x의 값은 한 개만 존재합니다. 한 개. 그래서 a분의 q가 0이라면 x의 값이 한 개만 존재하고 a분의 q가 음수라면 x-p가 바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기 위해서는 바로 a분의 q가 양수가 돼야 되는데 a분의 q가 양수라면 a와 q를 곱한 것도 양수가 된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돼요. 즉, q 나누기 a가 양수라면 q 곱하기 a도 양수가 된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Q하고 A의 적당한 값을, Q와 A의 적당한 음수와 양수를 넣어보고 확인을 해봐도 그 결과가 지금 쌤이 이야기하는 결과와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정답이 몇 번이 정답이냐면 바로 A와 Q의 곱이 양수다. 자, 4번이 정답이 됩니다.